자, 우리 엔켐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엔켐이 9월 들어서 두 번이나 이렇게 7만원 선을 지금 붕괴를 시켰습니다. 뭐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121선 위에서 또 안착은 또 잘 해 있기는 한데, 이게 7만원 선을 붕괴를 할 때마다 이 개인들의 어떤 통곡의 목소리가 정말 많이 들리는 게 또 우리 엔켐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9월 달 내내 지금 계속해서 힘을 좀 받쳐주지 못하고 있거든요. 제가 오늘 영상 녹화를 위해서 자리에 앉은 시각을 보시면 오후 5시 3분입니다. 지금 9월 10일 수요일 날 종가 마감 찍자마자 자리에 앉은 게 지금 여러분들 현재 이 위치인데, 제가 오늘 요거를 말씀을 왜 드리냐면, 여러분들 오늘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가 역대 최고치를 찍었어요. 여러분들 3317p까지 찍었죠. 코스닥 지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지금 시장이 경사 분위기예요. 근데 엔켐이 못 가는 것 뿐더러, 엔켐이 못 가는 것 뿐더러 2차전지 종목들이 지금 다 같이 못 가요. 지금 여러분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은요, 돈들이 일단 2차전지의 우선순위로 들어와 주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2차전지가 지금 끝난 게 아니고 안 좋은 게 아니고, 뭐 제가 오늘 ESS부터 시작해서 이거 얘기하라고 그러면 이것도 영상 길어져. 일부러 이거 생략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게, 원래 가던 놈들 있죠. 지금 최근 들어서 반도체 좋았던 건 아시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 견인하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뭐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뭐 네오셈, 엑시콘, 테크윙, 지금 그러니까 반도체 애들 원래 가던 놈들만 지금 계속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왜? 지수 자체를 일단 견인을 시키기 위해서 가던 놈들만 갑니다. 뭐 추가적으로 조선 쪽도 마찬가지죠. 뭐 기자재 지금 이게 뭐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모르겠지만 HJ중공업도 지금 끝도 없이 가요. 이렇게까지 갈 일도 아닌데 조선 애들 가던 놈들만 계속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돈들이 결국에는 언젠가 시세 차익 물량으로 빠져야 돼요. 왜냐하면 누군가는 팔아야 시세 차익이 되니까. 그럼 그 돈들이 어디로 들어올 거냐를 사실 봐야 되기 때문에 2차 전지로 들어온다라고 하면 그 전에 비중을 추가해 놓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게, 그럼 지금 엔켐을 사놓는 게 맞는 거야? 라는 질문이 있을 때 당장은 여러분들 그것도 아니기는 해요. 왜냐하면 제가 왜 이렇게 당차게 말씀을 드리냐면, 엔켐이 여러분들 어제 기준으로요. 어제 기준 9월 9일, 제가 오늘 영상 녹화하는 일자가 9월 10일이잖아요. 어제 기준으로 엔켐의 공매도 수량이 2등이었어요. 2등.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곧 터진다. 역대급 공매도 팍탕 째깍째깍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들. 이게 지금 여기 내용 보시면은 코스닥 시장의 공매도 상위 종목 중에 2등이 엔켐입니다. 뭐 에코프로는 사실 뭐 말할 것도 없고 엔켐이 지금 2등에 위치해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아직 안 끝났어요. 왜냐면 오늘 기준으로 9월 10일 오늘 기준으로 공매도 거래대금이 또 쌓입니다. 매매 비중이 오늘 기준으로 12%까지 쌓였거든요. 이게 제가 지표를 좀 하나 더 보여드리는 게, 공매도 수량이 이렇게까지 쌓이는 거는 절대 정상적인 플로우는 아니에요. 얼마 전에도 숏 커버링 물량으로 공매도 수량이 쌓이면서 주가를 상승으로 견인시켰던 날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눌렸죠. 정확하게 이 7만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얘기 나오는 게, 지금 뭐 전환사채 뭐 매도 결정 나오고 뭐 취득했다고 이거 공시 때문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공매도 수량이 다시 쌓이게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은요, 시장 자체에서 일단적으로는 관망을 하고 있는 게 맞다라는 그 증명이 됩니다. 1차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일정적인 부분을 좀 잠깐 말씀을 드리지만, 가장 최우선적으로 여러분 내일이요. 내일이 국내 주식시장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에요. 이렇게 되면 내일 기준으로 포지션을 정리를 하는 날이기 때문에 내일 기준으로 변동성이 커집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관망세가 원래 길어지는 게 맞기 때문에 일단 공매도 물량이 지금 잠깐 쌓이는 섹터들이 어딘지 봐야 되는데 지금 그게 지금 보셨다시피 2차 전지였죠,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유럽 기준금리 결정하는 것도 내일 저녁이고요. 미국 8월 CPI 지수 나오는 것도 내일 저녁입니다. 그러니까 내일이 되기 전까지는 아직까지는 가던 놈들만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에 있던 거를 빼가지고 다른 곳에 돈을 집어넣어가지고 걔네들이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정적으로 이런 상황인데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내일 기준으로 양도세 대주주 기준 50억으로 유지하는 거 결정하는 여부도 내일 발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부분도 뭐 일단은 뭐 지금 이렇게 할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꾸 뭔가 기대감이 좀 적용이 되면서 뭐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를 할 거라고 하는데 일단 요것도 어찌됐든 간에 내일 까봐야 알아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엔캠 언제가 궁금한 거 저도 아는데 여러분들 지금밖에 못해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9월 기준 엔캠이 지금 요런 식으로 가져가죠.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만약에 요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쳤을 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 거야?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처럼 당장 움직여주지 못할 때, 왜냐면은 2차 전지에 돈이 들어와 줘야 되거든요. 가던 놈들만 가니까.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가 뭐 잘 갔어. 그럼 얘네들이 만약에 돈을 빼잖아요. 시세차익 물량을 보게 되죠. 그럼 그 자금들이 어디론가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2차 전지 느냐라고 봤을 때 제가 함부로 확답은 못 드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중간중간에 정거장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에 있던 돈이 빠져서 2차 전지로 들어온다라고 쳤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여행, 뭐 아니면 뭐 항공, 뭐 이런 애들이 뭐 중간중간에 거쳐서 올 수가 있다고. 화장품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은 그거를 가져갈 수 있는 기간이 지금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엔캠 주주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왜 자꾸 드리냐면 요건 여러분들 좀 알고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지난 9월 3일이었죠. 지난 9월 3일 기준으로 여행주, 호텔주들 막 지금 난리 났다라고 이런 보도가 나왔었는데 그게 왜 그랬어요? 중국 관광객이 몰려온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이거 얘기 나오는 이유가 지금 무비자 입국을 단기적으로 일시적으로 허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방한객, 이 이제 외국인 방한객이 3천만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이게 지금 어마어마한 수치인 게 여러분들 무슨 상황이냐면 월별 방한 외국인 관광객 수 추이를 보시면 이때가 코로나 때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전 때가 여러분들 이만큼이었는데 지금 그게 올라간 거예요. 이때 2025년 7월 기준으로 여기까지 올라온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위치가 곧 있으면 180명, 200만 명까지 또 치서 오르거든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외국인들이 한국인에 들어오니까 당연히 여행주 움직이죠. 항공주 움직이죠. 뭐 호텔주 움직이죠. 이런 애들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근데 그 뒤늦게 움직인 애들이 뭐냐면 화장품 이런 애들이 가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뭐 LNC바이오 이런 거 말씀을 드렸었던 것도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지금 사라는 게 아닙니다. 참고로 이거 잘 보세요, 여러분들. LNC바이오를 제가 지난 9월 1일 날 말씀을 한번 드렸었거든요. 9월 1일.
9월 1일 기준으로 LNC바이오 리토 대란 전에 지지 구간에서 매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그 위치가 3만 원이에요. 3만 원 잠깐만 보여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원래 여기가 이런 식으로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에요. 저항을 받았던. 근데 돌파하고 나서 다시 한번 지지 받았을 때 여기서 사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었던 게 네이버에 뭐 이거 지금 리토 LNC바이오 검색만 해보셔도 알아요, 여러분들. 지금 뭐 연말까지 요거 리토 뭐 품절 대란이라고 해가지고 요거 엮이게 되면 어차피 가니까 그 전에 지지 구간에서 그 전에 매집하자라고 해가지고 바이오나 화장품 섹터는 적은 비중이라 순환매 챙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3만 원. 여러분들 이게 9월 1일 날 3만 원 여기다가 이렇게 딱 3만 원에 잡아놨을 때 여기다가 익절했어요. 42,150원 상한가 먹고 익절했거든요. 42,150원. 지금 LNC 바이오를 사라는 게 아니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방한객들 있죠. 이 방한객에 대한 수 추이를 이용해서 다음 거 또 출발을 해요. 그러니까 엔켐이 출발하기 전에 중간중간에 정거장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 것들은 챙겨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LNC 바이오를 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다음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한번 알림을 보내드려 볼게요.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지금 이 종목을 제가 공개를 안 하고 있죠. 다음 게 나간다니까 여러분들. 다음 거를 제가 9월 2주차부터 수급 이동 변경이 없으면은 이거 이상 없을 때 지금부터 매집해서 다음 주 중에 익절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한테 고스란히 공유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거 같은 경우는 LNC바이오보다 더 많이 갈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얼마 전에 휴메딕스 같은 경우도 제가 솔직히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거든요. 지금 휴메딕스를 원래 9월 1일 날 얘 같은 경우도 화장품이랑 엮이기 때문에 원래 가져갈 법도 했는데 얘를 안 샀어요. 왜냐하면 LNC바이오를 가져갔었으니까. 근데 LNC바이오 말고요. 그 기존 후속주 있죠. LNC바이오 후속주로 해가지고 다음 종목도 제가 좀 공유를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엔캠 주주분들은 굉장히 예민해요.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거든요. 엔캠 주주분들 지금 예민할 수밖에 없는 게 이런 식으로 주가 빠진 다음에 9월 내내 힘을 못 내주고 있는데 단순히 못 올라서 힘든 게 아니고 지수 자체가 경사 분위기인데 우리만 안 데리고 간다? 그럼 이럴 때 개인 주주분들이 제일 많이 힘들어요. 지금 개미가 가장 힘들어할 때가 지금 딱 이 구간입니다. 수급 자체로만 봤을 때도 크게 큰 영향은 없어요. 개인들 열심히 물타고 있지만 사실 큰 영향이 있는 상태라고 볼 수는 지금 전혀 없습니다. 엔캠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다만 엔캠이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기간을 거칠 때 이때라도 뭐 담아놓게 되면 옆집에서 가잖아. 그럼 이거를 털어요. 이걸 익절을 해. 그걸 가지고 엔켐에다 비중을 추가를 하든지 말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지금 당장은 우선순위를 적용할 수 없는 게 지금 자꾸 공매도 물량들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한테 일단 당장 팔아두세요 이런 말씀도 못 드려요. 어차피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공급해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 어차피 무료입니다. 어차피 돈 안 받고 무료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인 거니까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창에다가 제가 좀 다시 적어 놓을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채널에 댓글창에 보시면은 이제 엔캠 영상 요거죠. 엔캠 영상 댓글창에 보시게 되면 요런 식으로 네이버폼 링크를 제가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 클릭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요런 화면 나오게 되니까 유프로의 급등시그널 채널 구독 누르셨나요? 라는 질문에 네, 구독자입니다. 요것만 체크해서 제출해 주시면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요런 식으로 문자 알림 갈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뭐 다른 거 요런 거 지금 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런 거 사라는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 다음 종목들 2주차 때부터 또 다시 한번 좀 공급을 좀 드릴 예정이니까 무료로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거는 여러분들 어차피 제가 이제 돈 안 받고 무료인 것만큼 그래도 구경은 꼭 한번 해보세요. 왜냐하면 제가 채널에서 엔캠 주주분들한테는 또 애정이 또 남달라요. 뭐 지금 뭐 제가 채널에서 뭐 금양이라든지 다른 것도 하고 있지만 사실 금양 주주분들은 이게 좀 이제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이세요. 뭐 지금 금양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어차피 거래가 안 되는 종목을 제가 지금 추천할 수 있는 노릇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가 필요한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어느 정도 힘이 되게끔 이런 식으로 종목 정보 같은 거 일부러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한테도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았겠다라는 말씀을 오늘 일부러 좀 간곡하게 좀 드리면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중앙첨단 소재 영상도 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채널 안에 보시면 제가 6시간 전에 올려놓은 영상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꼭 좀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일부러 말씀드리고 물러가 보도록 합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